상이 나가가지고 여기 쓸면은 얘도 걸리고 얘도 걸리니까, 그쵸? 이렇게 두는 건데 보세요. 여기서부터 이제 중요해요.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일단은 여길 쫓습니다. 귀마 쪽으로 틀었다고 보시면은 이제 나중에 포가 오고 여기가 좀 공략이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트는 거의 장점은 귀마 쪽으로 틀면 항상 귀마가 이탈이 느립니다. 예를 들어 귀포를 하고 그랬을 때 귀마가 나가는 게 상당히 부담스럽죠. 근데 지금처럼 양포 분할하면은 귀마가 나중에 나가기가 편해요. 찐막 가죠. 찐막. 예. 찐막 한번 가보겠습니다. 20개 감사합니다. 네. 아, 농포전이네. 면포하면 되죠 뭐. 아, 바로 면상하네요. 자, 면상을 바로 한다. 그럼 여기가 걸려있죠 일단은. 이거는 이제 합병을 하고 고등마 아, 잘려요? 네, 조정하겠습니다. 면상은 자고로 이제 면을 얇게 만들어서 이제 농포전 하는 거죠. 아, 내리네요. 면상은 일단은 이 고등마를 쫓아야 돼요. 고등마가 면을 두텁게 하면서 이제 여기저기 잡아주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올려버려요. 그냥 먹으라고. 예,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당기면은 얘가 여기 아니면 여기 가겠죠? 그 전에 이제 상이 일단 나가봅니다. 상이 나가가지고 여기 쓸면은 얘도 걸리고 얘도 걸리니까, 그쵸? 이렇게 두는 건데 보세요. 여기서부터 이제 중요해요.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일단은 여길 쫓습니다. 어? 이거 뭐예요? 너무 허무한데 이거는? 왜냐면 이걸 쫓았을 때 제 시나리오는 여길로 피하는 거 아니면 여길로 피하는 거거든요. 아, 그러면 이제 여길로 피하면 여길 때리고 이걸 먹고 뭐 그런 시나리오였는데 이거는 뭐 싱겁네. 이분은 뭐냐면은 상이랑 아니 뭐냐 고등마랑 병이랑 바꿔주면서 면을 단단하게 한다는 건데 이거는 좀 기물손해가 너무 심한데. 총알바지인가요 이거? 아, 제가 연구한 것 좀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싱겁게 됐네요. 예. <laughs> 뭘 또 싫어요 해.
아, 이분은 이때 중앙으로 헤쳐모여 그 장기네. 아, 다 나왔나요? 헤쳐모여라는 건데 일단은 뭐 피신하죠. 누르는 맛이 있으니까. 대차하는 거 수를 좀 조심을 해야 돼요. 대차하면 이제 포장군을 날려버리거든요. 그럼 이제 천궁을 해야 돼요. 그럼 이제 이또 포장군 날라오니까 대차는 조금 위험합니다, 지금. 이거는 뭐 상본 사니까 때리고, 차로 상을 쫓으면은 제가 이제 병을 변으로 쓸어가지고 포로서 상을 지켜줍니다. 예. 지금도 대차하면 이 장군, 이 장군 사실 대차하면은 엄청 빨리 이쪽이 공략이 되거든요. 근데 장군 쳤을 때 천궁하고 장군 치고, 약간 아프니까, 머리가 아프니까 참읍시다. 참고 이 병을 좀, 아니, 조를 좀 견제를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이쪽 병 같은 거 올리면은 면상이 요런 식으로 뜨는 맛이 있어요. 그래서 귀마 걸고 얘 걸고, 어떻게 둬야 되나 여기서 모읍시다. 뭐 둘 거 없으면은. 아, 장군 날리네. 장군 날리면은 뭐 이제 양포 분할 하겠다는 거죠. 이제 뭐 하라고 하고, 저는 뭐 한번 안궁한 거니까 좋은 판단이에요. 예. 이포가 여기 올 것 같은데요. 아, 동포전. 제가 일단은 초반에 여기를 먹었기 때문에 뭐 급할 게 없습니다. 오히려 귀마 쪽보다 지금 여기가 더 단단해요. 그리고 이게 더 공격적입니다. 양포를 활용하기가. 귀마 쪽으로 틀었다고 보시면은 이제 나중에 포가 오고, 이제 여기가 좀 공략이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트는 거의 장점은 귀마 쪽으로 틀면 항상 귀마가 이탈이 느립니다. 예를 들어 귀포를 하고 그랬을 때 귀마가 나가는 게 상당히 부담스럽죠. 근데 지금처럼 양포 분할하면은 귀마가 나중에 나가기가 편해요. 이쪽은 이 포가 여기 앞에를 지켜주고, 네. 농포전을 이제 심하게 들어올 것 같아요. 이제 상이 나가고 포도 일로 넘어오고 여기가 좀 견제가 될 것 같은데, 아, 네, 어서오세요. 설마 여기 잡으러 오나? 상의 후퇴할까요? 예. 이상한데 후퇴합시다. 마가 나갈 자리 마련하고. 상대가 농포전을 심하게 할 때는 네, 면포, 귀포 이렇게 고집할 필요 없어요. 같이 하면 됩니다. 같이 서로 포가. 괜히 면포 할 필요 없어요. 왜냐면 면이 두꺼운데. 어? 뭡니까? 포가 날라올라 그러나? 아, 여기 붙는 수요? 여기부터도 괜찮네. 자, 나도 넘겨서 나도 농포전 해야 돼요. 나도 괜히 포가 이렇게 고분고분 있을 필요 없어요. 마대? 마대는 마대 하죠 뭐. 이분은 참 중앙을 두텁게 하는 걸 선호를 하시네. 예. 차로 씌우면 이제 도망간다? 오케이. 그럼 차길 열고 두면 되죠 뭐. 예. 두면 됩니다. 두면 됩니다. 아직은 차가 물론 침투하고 싶은데 차가 한번 움직이면 이제 결정적일 때 딱 급소자리 가는 게 좋아요. 지금 여기도 좋고 여기도 좋은데 아직은 좀 침투하는 걸 보류를 하고 진짜 아플 때 딱 차는 찔러야 들어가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하는 거는 고수의 행마가 아니죠. 이거는 뭐 교환인데 괜찮아요. 이것도 두터워가지고 이게 공략이 안 될 것 같기도 한데 잠깐 빠집시다. 이 졸도 못 당기게 할 겸. 이제는 이제 사가 하나기 때문에 양차로서 붙자고 들이대겠습니다. 지금 들이대기보다는 약간 좀 간을 보면서 나중에 이제 이 졸을 치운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상이 이렇게 뜨는 맛도 생각해 봐야죠. 아, 졸이 올라오네 드디어. 자, 찌른다는 건가요? 한번 들이대 봅시다.
들이대고 들이대고. 노골적인 게 좋아요, 이럴 때는. 네, 입궁하자고 여기도 들이대고. 그럼 이제 차가 붙던지 살을 이렇게 올리던지 하는 수밖에 없는데, 그렇다고 뭐 차가 여기 오는 게 싫어가지고 초차 미리 한 칸 올리는 것도 참 애매하죠. 자, 면이 두터울 때는, 면이 두텁지 않습니까 지금? 사이드로 공격해야 돼요. 측면으로. 면은 이제 공략이 잘 안 돼요. 사이드 스텝을 밟아야 됩니다. 이럴 때는. 그렇게 붙죠. 붙을 때 전 이제 여기 노렸거든요, 사실은. 여기를 생각했는데 포를 같이 넘기나요? 이것도 뭐 손해볼 게 전혀 없으니까 한번 더 보죠. 예. 상도 이제 나중에 갑니다. 저는 이거 사실 먹으면은 좀 거시기 하죠. 예, 장군 나오기 때문에 일단은 면을 두텁게 하고, 여기를 두텁게 하고 궁이 돈다든지, 때려도 돼요. 사실 때려도 됩니다. 이수는 지금 여기 붙겠다 뭐 그런 뜻 같은데, 여기를 네, 다음에 어떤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제가 말하려다가 한번 문제로 다음 수 한번 찾아보죠. 아, 졸친다고요? 네, 포로 졸친다. 예, 좋죠. 저도 그 수 봤는데 포로 중앙줄 칩시다. 예. 근데 상이 나가는 게 더 빠를 수도 있을 것 같고, 상이 한번 나가볼게요. 물론 이제 여기 들이대는 맛이 있어요. <laughs> 들이대는 맛인데 들이대면 제가 후수가 되죠. 이 외통이니까. 어? 아, 이야, 이렇게 막는 수가 있습니까? 맞네. 쳤어야 되네. 아까 전에 쳤어야 되네, 이거.
<laughs> 오히려 제가 난감해졌네요, 이거.
10초 남았습니다.
귀포로 졸치면 먹으면 뒷수가 없어요. 나는 뭐 참읍시다. 사이드 스텝을 더 열심히 밟아야겠네요. 예.
10초 남았습니다.
포로, 이 포로 요장군 치겠습니다. 요장군. 네. 아주 그냥 차가 산으로 톡톡히 하고 있어요. 아닌가? 아니네. 이게 또 풀리네요, 이게.
10초 남았습니다.
이게 풀리는 느낌이지? 초에서? 오메. 아픈 자리 찔러오네요.
10초 남았습니다.
오메. 오메, 오메, 오메. 이 장군 치면 어떻게 받으려고 하지, 이분? 일단 포장. 오케이. 아, 잘못 뒀네, 씨. 누가 포장 치라고 그랬어?
10초 남았습니다.
내포 죽었네, 내포 죽었어. 포가 이거 먹고 장군이 선수네요. 이걸 먼저 먹었어야 되네. 그쵸, 여길 때리죠. 포 띄우겠네요. 아니면 일로 넘네요. 괜찮습니다. 이제 민궁이니까. 민궁이니까.
아, 아까 전에 쉽게 풀 수 있었는데 어렵게 가가지고 고생하네.
10초 남았습니다.
이걸 먹어주면은 이제 이 외통 자리가 있기 때문에 애매해졌습니다. 애매해졌어요. 이걸 또 안 먹어줄 것 같아. 땡길 것 같아, 느낌이. 이건 국 내려야 됩니다. 이거는 무조건 내려야 돼요. 졸이 어마무시해요, 지금. 참. 네, 좀 복귀해드리겠습니다. 네.
10초 남았습니다.
포 넘겨야 될 것 같아요. 예. 점수는 원래 아까부터 이기고 있었는데, 예, 빨리 이겼어야 되는데 밀겠죠 뭐. 아니, 미는 수도 있고 먹을 수도 있고 땡길 수도 있고. 어쨌거나 저는 귀포해가지고 여기 물고 늘어지겠다는 거예요. 예. 좋습니다. 예. 상사대 하라고 하죠. 같이 안 묶어놓네. 아, 면으로 오겠다는 건가 이거는? 자, 이러면은 부동이죠.
일로 가나요? 네, 잘 뒀습니다. 네, 복귀 한번 해보죠. 네. 그 마지막에 아까 말씀하신 여기죠, 여기. 제가 상위 변으로 나갔는데 그냥 이제 여기 때려버리면은, 네, 이렇게 때려버리면은 이걸 이제 다음에 아니면 이제 입궁이에요. 뭐 이상한 수 두면은 입궁이죠, 입궁. 예. 그러니까 이걸 먹어야 되는데 이제 먹으면 이제 차가 죽어요. 제가 생각한 거는 이제 차가 죽을 때 아니요, 초가 안 좋습니다. 예, 초가 안 좋아요. 기물상 너무 좋아요. 근데 여기 장군 치고 막 그럴 것 같아가지고 양포가 죽어가지고 좀 이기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더라고요. 근데 아니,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저는. 네. 이게 더 좋았고, 그다음에 완전 초반으로 가보죠. 그러니까 원래는 지금 이제 제가 여기 올렸을 때는 이제 먹을 순 없잖아요. 이걸 이렇게 치미로 올렸을 때 이제 얘가 죽기 때문에 여기 올리는 걸 방비를 해야죠. 그래서 이제 당겼는데 이렇게 나가는 순간에 이제 다음 수에 병을 쓸면은 귀상에서 졸도 걸리고 이 마도 걸리니까 보통 여기 올려줘요. 보통은 일반적으로 올렸을 때 여길 쓸면은 여기선 이제 두 가지잖아요. 여기 빠지는 거 아니면 이제 여기 빠지는 거. 자, 여기 한번 빠져볼게요. 빠지면은 이렇게 이제 취합니다. 일단은 취하면은 먹어야죠. 이거 안 먹을 순 없잖아요. 이렇게 먹으면 되죠. 그러면은 못 먹잖아요. 장군이라서. 여기서 양득이 되는 거고. 자, 그러면 한번 일로 빠져봅시다. 여기서는 어떤 수가 좋을까요? 일로 빠져도 안 좋을 것 같긴 하죠. 뭐 이렇게 두는 거는 여기도 걸고 여기도 거는 것 같지만은 이제 올려주면은 조금 복잡하네요. 여기 근데 때릴 수가 있구나. 여기 때리는 맛이 또 좋죠. 네. 먹으면은 이제 장군 나와가지고 곤란하니까 올릴 수도 있는데 보통 이제 올리면은 그냥 여기 죽여버리더라고요. 이렇게.
먹고, 아무튼 이제 여기도 걸리고, 그러니까 이게 안 좋죠. 이게 더 좋네요. 이렇게 쓸면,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해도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그림이 나오게 되죠. 예. 아무튼 이제 그 면상장기는 지금 이제 고등마를 쫓아야 돼요. 이 고등마를 지금처럼 저처럼 이제 올려가지고 얘를 이제 쫓으면은 이제 면이 얇아져 가지고 이제 수가 납니다. 어느 정도. 이분은 너무 그냥 죽여버렸죠, 여기서. 예, 좀 싱거워졌어요. 그래가지고 초반은 이렇게 이제 일단락이 됐네요. 예, 이거는 뭐 복귀 여기까지 할게요. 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